주택 물색 도우미란 청년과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전세임대주택에 당첨된 본인에게 맞는 주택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서비스입니다. 전세주택을 찾는 것부터 전세금을 지원하는 부분, 입주까지 한 번에 도움을 드리고자 시행되었습니다. 2018년 10월부터 시범적으로 운영되었으며 지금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우선 LH 전세임대주택에 당첨되어야 합니다. 전세임대주택이란 도심 내 거주가 필요한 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도입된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입주 자격이 주어진 당첨자가 입주를 희망하는 전세를 물색하면 LH가 집주인과 전세계약을 체결하고 당첨자에게 저렴하게 재임대하는 주택입니다. 낮은 보증금과 LH가 지원한 금액에 대한 1에서 2%의 이자로 2년 계약식 최대 6년간 거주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월세를 선호하는 경향이 많아 전세 물건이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선정자는 낯선 지역에서 주택을 물색해야 하고 주택의 권리 분석을 통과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 주택을 찾는 데에 시간과 비용이 많이 필요합니다. 주택 물색 도우미는 쉽게 전세주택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도입되었습니다.
주택물색도우미는 당첨자가 입주를 희망하는 전세주택의 위치, 면적, 전세금 수준을 조사하고 조건에 맞는 주택을 지역 공인중개사를 통해 물색해줍니다.
서비스를 신청하면 신청한 날부터 3주 후 세 곳의 주택을 추천해드립니다. 서비스 신청자가 원할 경우에 공인중개업소나 대상 주택을 함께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 물색 도우미에게 추천받은 주택은 기초적인 권리 분석을 거쳤기 때문에 실제 계약까지 이뤄질 확률이 높습니다.
주택물색도우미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전세임대주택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에게 손쉬운 입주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여 전세임대주택 대상자가 쉽고 빠르게 주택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또한 전세주택을 찾는 것부터 입주까지 모든 과정에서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택물색도우미를 고용하여 관련 분야에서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